더불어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가 사드를 미국으로 돌려보낼 수도 있다, 이렇게 말했습니다. 안보실장 역할을 하는 정의용 전 의원은 사드가 국회 비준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. 미국 측은 사드 배치가 해결된 문제라고 했는데 이 한미 간 갈등이 본격화하는 건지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. 홍혜영 기자입니다.
또 잘못도 있었.
더불어민주당 우원식 원내대표가 사드 배치의 절차적 하자를 지적하면서 사드를 미국에 돌려보내는 문제도 검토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
책임감을 가지고
그 돌려보내는 문제까지 포함해서 어, 이 우리의 법적인 절차가 제대로 이행되지 않았다면 그 부분을 살펴봐야죠.
네. 네.
우 원내대표는 사드를 원점에서 재검토하자는 뜻이라고 했습니다.
그, 그 뜻은 어, 사드, 사드와 관련해서 원점에서 충분히 지금 주어져 있는 조건을 가지고 충분히 신중하게 논의하자 이런 의미입니다.
사실상 문재인 정부의 안보실장 역할을 하고 있는 정의용 외교안보 티에프단장도 어제 매튜 포틴저 미 백악관 선임보좌관과 만나 사드 국회 비준 문제를 꺼냈습니다. 정 단장은 사드 배치 결정 과정에서 민주적인 절차가 결여된 만큼 필요하다면 국회 동의를 받아야 한다는 게 대통령의 공약이자 새 정부 입장이라고 포틴저 보좌관에게 전했다고 말했습니다. 포틴저 보좌관은 그 자리에서 별다른 반응을 하지 않았지만 나중에 기자들 앞에서 사드는 이미 한미 두 나라 간에 정해진 사안이라고 말했습니다. 한미 간의 사드 이견이 표출된 것으로 해석됩니다. 티비조선 홍혜영입니다.